안녕하세요. 김박현입니다. 이어지는 입시 이야기 20번째 시간으로 고교학점제에 적용되는 2022 개정 교육과정에 대해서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혹여라도 궁금한 점이 있으면 언제든지 댓글에 남겨주시면 성실히 답변 드리겠습니다. 강연 시작합니다.
자, 2022 개정교육과정에 대해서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2022 개정교육과정은 고교학점제에 완전히 들어가는 중학교 1학년 이하 학생들에게 적용되는 교육과정이다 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먼저 2015 개정교육과정과 2022 개정교육과정이 어떠한 차이가 있는지 간단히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015 개정교육과정은요, 단위라는 개념을 사용하고 있고요. 2022 개정교육과정은 학점이라는 개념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단위와 학점이 어떠한 차이가 있는지 먼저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1단위라는 것은요, 일주일에 1시간씩 한 학기를 학습하면 1단위가 되고요. 일주일에 2시간씩 한 학기를 학습하게 되면은 2단위가 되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1학점은 도대체 뭐냐라는 것인데요. 1학점은요, 일주일에 1시간씩 한 학기를 공부하면 이것이 바로 1학점입니다. 일주일에 2시간씩 한 학기를 공부하게 되면 2학점이죠. 따라서 이 단위와 학점은 동일한 개념이다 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지금부터 신경 써야 될 것은 수업의 시수가 어떻게 달라졌는지 그것만 파악하면 좋겠다라는 겁니다. 자, 전체 총 이수 단위와 전체 총 이수 학점에 대해서 먼저 비교해보면은요. 자, 2015 개정교육과정은 전체 204단위를 학습을 해야 졸업이 됩니다. 자, 2022 개정교육과정은 192학점만 이수해도 졸업이 되죠. 이 말은 전체 수업이 감소되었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겁니다. 다음에 교과 부분에서요. 자, 필수 이수 교과목은 94단입니다. 자, 그런데 2022에서는 필수 이수 교과목은 84학점이죠. 자, 이것도 마찬가지 감소가 되었다라는 겁니다. 전체적으로 학습의 부담이 줄었다라는 거 한눈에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자율이수에 관련된 건데요. 이 자율이수라는 것은 어떤 거냐 하면은, 자, 필수 이수는 교육청에서 정해진 겁니다. 그 정해진 대로 각 학교에서는 무조건 의무적으로 이수를 시켜야 된다라는 것이죠. 근데 자율 이수라는 것은 정해진 것이 아니고 각 학교에서 각 사정에 맞게끔, 형편에 맞게끔 자율적으로 교과를 편성 운영할 수 있는 것을 말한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 자율 이수가 많으면 많을수록 아이들에게 유리하다라는 것은 당연한 것이고요. 자, 2015에서는요, 이 자율 이수 단위가 86단위입니다. 그리고 2002에서는요, 자율 이수 학점이 90학점이다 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결국 이 자율 이수는 늘었다가 되는 것이죠. 그리고 창의적 체험활동이 2015에서는요 24단위인데 2002에서는 18학점이다 라는 겁니다. 이것도 마찬가지 뭐가 되었습니까? 감소가 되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전체적으로 감소가 되었는데 상대적으로 는 것은 바로 이 자율이수에 관련된 거다라는 것이죠. 자, 이 자율이수가 많으면 많을수록 아이들에게 유리하다라고 제가 분명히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부분에 대해서 조금 더 구체적으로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2015 개정교육과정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015 개정교육과정은요, 교과 영역이 기초 영역과 탐구 영역, 다음에 체육, 예술, 생활교양 영역으로 크게 나누어지고요. 이 기초 교과 영역에는 국어 교과군, 수학 교과군, 영어 교과군, 한국사 교과군 이렇게 나누어지고, 이 국어 교과군의 공통 과목은 이것은 고등학교 1학년 때 학습하는 겁니다. 자, 고등학교 1학년 때 학습하는 이 공통 과목, 자, 국어가 8단위, 다음에 수학이 8단위, 영어가 8단위, 한국사 6단위. 이것은 무조건 의무적으로 이수를 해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사회교과군, 역사와 도덕이 포함이 됩니다. 자, 통합사회 8단위, 다음에 과학교과군입니다. 통합과학 8단위, 과학탐구실험 2단위. 이렇게 고등학교 1학년 때 전체 이 단위수를 학습을 해야만 된다라고 보시면 좋겠다라는 겁니다. 근데 옆에 보니까 필수 이수 단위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10단위라고 되어 있네요. 자, 필수 이수 단위가 10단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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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6단위, 10단위, 10단위, 2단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고등학교 1학년 때 배우는 교과가 8단이고, 자, 전체 필수적으로 의무적으로 공부해야 되는 것이 10단입니다. 그렇다면 여기에다가 각각 이 단위수를 빼주게 되면 몇 단위가 남죠? 2단위가 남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 수학도 2단위가 남습니다. 영어도 2단위가 남죠. 그죠? 그 다음에 한국사는 네, 남지 않습니다. 더 이상 공부하지 않아도 된다. 이 말이 되는 것이고요. 통합사회 몇 단위가 남죠? 2단위가 남습니다. 자, 통합과학 몇 단위가 남죠? 2단위가 남습니다. 과학탐구실험 몇 단위가 남죠? 아무것도 안 남죠. 과학탐구실험은 더 이상 공부하지 않아도 된다. 이 말이 되는 겁니다. 이해가셨나요? 자, 그렇다면 자, 고등학교 1학년 거를 빼면은 2단위씩 남는데 이 2단위를 추가적으로 아이들은 의무적으로 이수를 해야 된다라는 소리가 되겠죠. 자, 이 2단위를 가지고 고등학교에서는 국어에 2학년, 3학년에 걸치면서 국어 과목에 배정도 하고 수학 과목에도 배정하고 뭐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상식적으로 한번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들이 고등학교 2학년 때 배우는 것은 전부 다 뭐라고요? 네, 수능 과목이에요. 고등학교 3학년 때 배우는 것은 전부 다 꿈과 관련된 과목입니다. 자, 그런데 그것을 아이들이 충분히 공부를 하고 해야 자기 대학을 위한 수능도 잘 볼 수 있을 거고 자기 꿈을 위한 개발도 열심히 할 수 있을 건데 이 2단위만 하면 된다 이 말이잖아요. 그러면 이 2단위는 너무나 부족한 단위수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일선 고등학교에서는 이 수능 과목과 이 꿈 과목의 이 단위수를 채워나가느냐라는 것이죠. 자, 그 부분에 대해서 조금 더 구체적으로 지금부터 설명을 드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체육이 10단위, 자, 예술 10단위, 기가 한문과 같은 생활교양이 16단위가 되죠. 자, 그래서 이 전체를 합치게 되면은 전체 몇 단위입니까? 94단위가 돼요. 자, 그리고 창의적 체험활동이 24단위 이렇게 되죠. 그러면 자, 여기서 94에서 24를 더해서 전체 이수 단위가 앞에서 몇 단위라 그랬죠? 204라 그랬죠. 204에서 빼주면 남는 게 있어요. 그것이 남는 게 뭐라고요? 네, 맞습니다. 86단위인 이것이 남는다라는 것이고, 이것이 각 학교에서 자율적으로 교과를 편성 운영할 수 있는 자율단위수다라는 겁니다. 자, 이 자율단위수에서 50%는 어디에 배정할 수 있냐? 교과에 배정할 수 있고요. 나머지 50%는 비교과에 배정할 수 있습니다. 결국 43단위는 교과, 43단위는 비교과에 배정한다 라는 것이 되겠죠. 자, 그런데 아이들 수능 공부도 시켜야 되고 다음에 그 꿈과 관련된 과목도 교육시켜야 되는데 이 남는 2단위 가지고 그것을 해결하기는 어렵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 추가적으로 이 43단위를 각 학교에서 형편에 맞춰서 분산 배치를 해서 어떻게 한다고요? 수능 공부도 시키고 꿈과 관련된 과목도 공부할 수 있게끔 배정해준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겁니다. 이것이 2015 개정교육과정 하에서 아이들이 공부하는 방식이다 라는 겁니다. 자, 그런데 2022 개정교육과정은요. 자, 국어교과군, 수학교과군, 영어교과군, 사회교과군이 있는데요. 물론 역사 도덕이 포함이 됩니다. 자, 2015에서 이 한국사는 기초교과 영역에 포함이 되는데, 자, 2022에서는요, 사회교과군으로 포함이 됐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다음에 과학교과군 이렇게 나눠집니다. 자, 그런데 공통 이수 학점이 있는데, 자, 이거는 공통 과목은 고등학교 1학년 때 배우는 겁니다. 자, 이것이 바로 수능 과목이 되는 것이고, 그죠? 또한 소양 과목이다. 이렇게 보면 되는 겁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이게 수능 과목이다라는 것이죠. 자, 그런데 마찬가지 국어 8학점을 이수해야 돼요. 의무입니다. 수학도 8학점, 영어 8학점, 한국사 6학점, 통합사회 8학점, 통합과학 8학점, 과학탐구실험 2학점 이렇게 아이들은 의무적으로 공부를 해야 된다라는 거죠. 고등학교 1학년 때요. 자, 그런데 필수 이수 학점을 보면은 8로 되어 있습니다.
그렇다면 자, 남는 단위수 없습니다. 즉 쉽게 말해서 고등학교 1학년 때까지만 공부를 충실히 하면은 기본적으로 뭘 한다고요? 졸업이 가능할 수 있는 만큼의 기본적인 것은 다 아이들이 학습을 하게끔 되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죠. 그런데 여하튼 192학점을 채워야 되잖아요. 이것을 아무리 다 합쳐도 192학점이 안 된다 말입니다. 자, 여기서 체육이 10학점, 예술이 10학점, 다음에 생활교양 정보가 최초로 들어왔습니다. 자, 16학점. 이 모두 합쳐도 전체가 84학점 밖에는 안 돼요. 근데 192가 안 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뭐라고요? 이제 공부를 더 해야 되는데 뭘 해야 되느냐? 자, 창의적 체험활동이 18학점요. 그렇다면 이 84학점과 이 18학점을 더해서 자, 192에서 빼주니 뭐가 모자라요? 네, 90학점이 모자라더라 이 말입니다. 이 90학점이 뭐냐라는 것이죠. 이것이 학교에서 형편에 따라서 아이들의 2학년, 3학년 동안 교과 공부도 시키고 비교과 활동도 시키는 그런 단위수다, 학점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겁니다. 자, 이 중에서 50학점, 즉 50%는 교과, 나머지 50%는 비교과에 배치할 수 있는데요. 즉 45 이 학점은 교과 쪽으로, 나머지 45 이 학점은 비교과 쪽으로 배치한다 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따라서 각 학교에서는 형편에 따라서 이 45학점을 2학년, 3학년에 걸쳐서 아이들이 본인의 꿈과 끼에 맞춰서 공부를 할 수 있게끔 뭐라고요? 분산 배치를 한다라는 거죠. 이때 분산 배치는 학교 정책에 의해서 무조건 일률적으로 배치되는 것이 아니라 아이들이 어떤 과목을 선택하느냐에 따라서 이것은 자유롭게 조절이 될 수 있다라는 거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2022 개정 교육과정 하에서는 아이들은 이렇게 공부를 하게끔 되어 있다라는 겁니다. 이해가셨나요? 자, 그래서 뭔가 큰 차이가 있다면 바로 이 부분이다 라는 것이고, 여기서 필수 이수 단위가 2가 모자랐었는데 여기는 다 차게끔 해놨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고등학교 때 배워야 될 것은 1학년 때 끝이 나고 2학년 때 3학년 때는 대학 진학과 또는 뭡니까? 본인의 꿈을 위해서 자유롭게 본인이 수강 신청해서 들을 수 있게끔 만들어졌다. 이렇게 보시면 좋겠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이것을 조금 더 우리가 교과목을 가지고 구체적으로 한번 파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015 개정교육과정인데요. 자, 이것은 공통과목과 선택과목으로 나눠졌고요. 선택과목은 일반 선택과목과 진로 선택과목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 공통과목은 주로 고등학교 1학년 때 배우는 소양 과목이다 라는 것이고요. 자, 일반 선택과목은 주로 고등학교 2학년 때 배우는 수능 과목이고요. 다음에 진로 선택과목은 주로 고등학교 3학년 때 배우는 꿈과 관련된 과목이다 라는 겁니다.
자, 따라서 아이들은요, 고등학교 1학년 때는 특목고를 다니든 자사고를 다니든 일반고를 다니든 실업계 고등학교를 다니든 관계없이 이 공통 과목을 공부하면서 고등학생으로 갖춰야 될 소양을 충분히 갈고 닦고, 고등학교 2학년 때는 이 과목을 열심히 공부해서 대학 갈 준비를 하고, 고등학교 3학년 때는 자신의 꿈과 관련된 과목을 선택 이수해서 관련된 학과로 진학하면 된다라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뭐라고요? 2015 개정교육과정이다 라는 겁니다. 자, 앞에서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이 공통과목 국어가 8이고요. 다음에 수학이 8이고요. 영어도 8이고요. 한국사 6입니다. 이것도 8이고 이것도 8이고 실험은 2라 그랬죠. 그런데 필수적으로 있어야 되는 것은 국어가 10이라 그랬었고 10, 수학도 10, 영어도 10, 한국사 6이고요. 사회 10이고요. 과학도 10이고 탐구실험은 2 그대로라 그랬습니다. 자, 그렇다면 결국 여기서 차는 2학점이 차이가 나고요. 여기도 2, 여기도 2, 여기는 차이가 없죠. 여기도 2학점이 차이가 나고 여기도 2학점, 여기도 2학점이 차이가 나고 여기는 차이가 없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이 2학점은 이 2학점을 가지고 아이들은 의무적으로 채워야만 졸업이 되기 때문에 자, 이 2학점을 뭐라고요? 일반 선택과 진로 선택을 통해서 채우면 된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2학점을 가지고 나머지 2학점을 채우면 되는데 이 2학점을 가지고 수능 준비와 이 꿈과 관련된 과목을 충분히 학습을 할 수 있겠느냐라는 것이죠. 그것이 불가능하다라는 겁니다. 따라서 앞에서 제가 말씀드렸던 자율 이수 단위 86단위가 있다 그랬잖아요. 이것의 50% 즉 43단위를 가지고 자, 이곳에 전부 다 분산 배치를 해서 아이들이 공부를 할 수 있게끔 만들어줘서 일반 선택과 진로 선택 과목을 공부할 수 있게끔 만들어준다 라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2015 개정 교육과정이다 라는 것이죠. 자, 2022 개정 교육과정도 공통과목과 선택과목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공통과목은요, 고등학교 1학년 때 학습하는 소양 과목이다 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중요한 거 바로 수능 과목이기도 하다라는 겁니다. 바로 수능 과목이다 라는 것이죠. 그래서 아이들은 고등학교 1학년 때 이 공통 과목을 통해서 소양을 충분히 갈고 닦고 수능 준비도 완전히 끝을 내야 된다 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선택 과목은요, 일반 선택 과목, 진로 선택 과목, 융합 선택 과목으로 나눠지는데 이 선택 과목은 고등학교 2학년에서 고등학교 3학년, 즉 2년 동안 아이들이 본인이 진로와 적성에 따라서 적절한 과목을 선택 이수하면 되겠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각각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하나하나 살펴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공통과목인데요. 국어입니다. 공통국어 1, 2, 공통수학 1, 2, 공통영어 1, 2, 한국사 1, 2, 통합사회 1, 2, 통합과학 1, 2, 과학탐구실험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자, 이것은 전체 1학년 동안 아이들이 공부하면서 소양과 함께 수능 공부를 하는 과목이다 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여기서 공통국어 1, 2, 공통수학 1, 2, 이 1과 2는 1학기, 2학기 이렇게 구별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아이들은 고등학교 1학년을 충실히 보내고 난 다음에 2학년, 3학년 때 본인의 진로와 적성에 따라서 선택 이수하는데 각 과목이 어떻게 구성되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국어입니다. 자, 일반 선택 과목 화법과 언어, 문학, 독서와 작문 이렇게 구성이 되었습니다. 뭔가 조금 이상하죠? 자, 2015에서는요 어떻게 구성되었습니까? 화법과 작문, 자, 언어와 매체, 다음에 독서, 그 다음에 문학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었어요. 자, 그런데 아이들이 이 언어가 국어 문법이라서 상당히 어려워했죠. 그래서 이 언어와 매체보다는 이 화법과 작문을 많이 선택해서 수능에 응시를 했는데 이 화법과 언어가 하나로 합쳐지고 여기에 있는 이 독서와 이 작문이 하나가 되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화법과 언어, 문학, 독서와 작문이 되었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것이고요. 다음에 진로 선택 과목은요. 주제 탐구 독서, 문학과 영상, 직무 의사소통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융합 선택은요. 독서 토론과 글쓰기, 매체 의사소통, 언어생활 탐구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자, 다음에 수학인데요. 수학은 일반 선택이 대수, 미적분 1, 확률과 통계 이렇게 구성이 됐고요. 진로 선택은 미적분 2, 기하, 경제수학, 인공지능 수학, 그다음에 직무수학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다음에 융합 선택은요. 수학과 문화, 실용통계, 수학과제 탐구 이렇게 과목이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다음에 영어입니다. 일반 선택은요. 영어 1, 영어 2, 영어 독해와 작문. 다음에 진로 선택은요. 영미 문학 읽기, 직무영어, 영어 발표와 토론, 심화영어, 심화영어 독해와 작문 이렇게 구성이 됐고요. 융합 선택은 실생활 영어회화, 자, 미디어 영어, 세계 문화와 영어 이렇게 구성이 됐습니다. 다음에 사회 과목인데요. 일반 선택은 세계 시민과 지리, 세계사, 사회와 문화, 다음에 현대사회와 윤리, 진로 선택은요. 한국지리 탐구, 도시의 미래 탐구, 동아시아사 주제 탐구, 정치, 경제, 법과 사회, 윤리와 사상, 인문학과 윤리, 국제관계의 이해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다음에 융합 선택은요. 여행지리, 역사로 탐구하는 현대세계, 사회문제 탐구, 금융과 경제생활, 윤리문제 탐구, 기후변화와 지속가능한 세계 이렇게 구성이 됐습니다. 다음에 과학인데요. 일반 선택은 물리학, 화학, 지구과학, 생명과학으로 이루어졌고요. 현재처럼 과학 1, 2로는 구별되지 않습니다. 진로 선택 과목은요. 역학과 에너지, 세포와 물질 대사, 전자기와 빛, 생물의 유전, 물질과 에너지, 지구 시스템 과학, 화학 반응의 세계, 행성 우주과학 이렇게 구성이 됐고요. 융합 선택은 과학의 역사와 문화, 기후변화와 환경생태, 융합과학 탐구 이렇게 구성이 됐습니다.
자, 여기서 보는 이 파란색으로 된 것은 외고 국제고의 아이들이 배우는 그 심화 교과가 이쪽으로 합류되었다. 이렇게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2022 개정교육과정이 구성되어 있는데요. 만일에 우리 아이가 이 많은 것들 중에서 도대체 무엇을 어떻게 공부하라는 소리냐라는 것이죠. 자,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간단히 한번 하나의 예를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아이 꿈이 경제학자다라고 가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경제학자입니다. 자, 그렇다면 고등학교 1학년 때는 소양과 수능을 위해서 이 공통 과목을 열심히 공부해서 내신 관리도 할 겁니다. 자, 그리고 2학년이 3학년이 됐습니다. 자, 그렇다면 국어 도대체 어떤 걸 선택하면 좋겠느냐라는 것이죠. 국어요. 경제학자라면 뭐가 중요할까요? 일단 화법과 언어, 이 과목이 중요할 겁니다. 그리고요, 직무의사소통이라든가, 그 다음에는 독서, 토론과 글쓰기, 이 부분. 국어는 이렇게 선택을 하면 어떨까라는 것이고요. 수학은요, 네, 경제학자라면요, 이 대수라는 개념과 이 확률과 통계는 매우 중요한 과목입니다. 그리고 이 경제수학 상당히 중요하겠죠. 그리고 이 실용통계, 이 과목도 굉장히 중요한 과목일 겁니다. 자, 영어 같은 경우는요, 자, 1학년 때는 적절히 선택해서 일반 선택은 배우면 될 것 같고요. 자, 진로 선택에서 필요한 게 뭔가요? 바로 있습니다. 바로 직무영어라는 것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뭐가 있을까요? 자, 영어 발표와 토론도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상당히 중요할 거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실생활 영어 회화, 자, 이 부분들. 영어는 이 부분에 신경을 쓰면은 경제학자로 진로를 잡고 가는데 문제가 되지 않을 것 같다라는 겁니다. 이해가셨나요? 다음에 만약에 사회 과목을 아이들이 듣는다라고 했을 때는요, 이 사회와 문화 상당히 중요하겠죠. 경제학자라면요. 그 다음에는 뭐가 있을까요? 네, 맞습니다. 여기 경제가 있잖아요. 경제. 하나 추가로 더 한다 라고 했을 때는요, 뭘 하면 좋을까요? 네, 국제관계 이해, 이것도 괜찮을 것 같고요. 그죠? 다음에 뭐가 있으면 좋겠습니까? 네, 맞습니다. 금융과 경제생활 상당히 좋을 것 같잖아요. 그죠? 네, 이 부분. 이렇게 신경을 쓴다면 경제학자로서의 진로를 선택하는데 뭐가 문제가 되겠습니까? 그게 어렵지 않더라 라는 겁니다. 물론 이 학생은 경제학자이기 때문에 이 과학은요, 적절히 본인의 취미와 적성에 따라서 선택해서 드리면 됩니다. 자, 이렇게 공부하면은 우리 아이들 크게 문제는 되지 않을 거다라는 겁니다. 자, 이것이 바로 2022 개정교육과정입니다. 자, 여기까지 전체적인 2022 개정교육과정 살펴보기를 끝냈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잘 들어보셨나요? 네, 이제는 2022 개정교육과정에 대해서 충분히 이해하셨을 거라 믿습니다. 혹시라도 궁금한 점 있으면 언제든지 댓글에 남겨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